촌스럽 사비 장렬.
상식에 사로잡히지 마.
머리를 하러 가는 브이로그입니다. 머리가 많이 길렀죠? 베이바이 허슬기 그림쌤 지점이 압구정에서 서울숲으로 이동을 했다고 하는데요. 바로 가보겠습니다. Go go!
200m 앞에 오른쪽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압구정이었으면은 오마니가 안 태워다 줬을 텐데 서울숲 지점이라고 하니까 오마니가 차로 태워다 주신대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5월달은 가정의 달이라고 하죠. 역시 5월 시작부터 아주 행복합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이상한 데로 가는 거 아니야?
500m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상식에 사로잡히지 마.
쿨하게 떠나시는 베스트 드라이버 멋쟁이. 베바어에 도착하고 깜짝 놀랐어요. 큰 건물 하나가 통째로 미용실이더라고요. 100m 밖에서 봐도 베바어네요. 그림쌤 성공했네. 멋지다 그림아! 오늘의 OOTD 멋쟁이 치마와 멋쟁이 신발. 물론 또 오자마자 화장실에 갔습니다. 배가 아파서요. 건물을 오르고 또 올라도 계속 미용실이라서 신기했어요. 미용만을 위한, 미용밖에 모르는 이 미용 클럽 건물. 조금 무섭달까? 직원분이 위에서 기다리라고 하셨는데 어디까지 올라가야 하는지 몰라서 약간 당황했습니다. 왜냐하면 올라가도 올라가도 미용실이에요. 미용 감옥, 미용 지옥. 어색하게 찍어보는 거울샷. 그리고 그리고 말이죠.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뭔가를 발견했습니다. 쩝쩝쩝. 바로 과자. 맛있는 과자. 비웠으면 또 채워줘야겠죠? 셀프바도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커피도 내려 먹을 수 있더라고요. 대박이네요. 머리 안 하는 날에도 몰래 들어와서 커피 마시고 가도 모를 것 같아요. <laughs> 농담입니다. 진짜 농담입니다.
오자마자 똥 싸고 다시 넣고.
과자를 먹으며 그림쌤을 기다리고 커피를 마시고 그림쌤을 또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기다리고 계속해서 기다렸답니다.
오, 멋진데. 샹들리에 멋있는데.
안녕하세요. 그림쌤이고요. 햄구분이래요. 제가 오늘 안 씻어가지고. <laughs>
진짜 잘 나온다. 좋네요. 마지막.
보셨죠? 제 인기? 제가 이래서 집 밖으로 안 나가요. 햄구들에게 인사 한마디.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노잼 <laughs> 마이너스 1점 드리겠습니다. 여기 건물 하나가 다 미용실이에요? 깜짝 놀랐어요.
기다리는 동안 루프탑 좀 구경하고 오지 그랬어요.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화장실 구경만 했어요. 제가 또 여름에 호주로 휴가 계획이 있기 때문에 호주 사람들이 깜짝 놀랄 만한 그런 머리를 부탁드립니다.
진짜 깜짝 놀라겠네.
여러분, 녹화가 안 되고 있었고요.
아, 우리 재밌는 얘기 많이 했는데.
맞아. 근데
아, 다행이다. 새해 인사 내가 안 나와가지고. <laughs>
녹음은 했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 대대적인 수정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뉴진스에서 레드벨벳으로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뭐 다 잘 어울리지 않겠어요? 네. 차가운 목소리.
잠시만요. 결제만.
아주 바쁘십니다. 원장님이 너무 잘 나가세요. 얼굴 보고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림쌤한테 머리를 받고 싶으면은 예약이 힘들 수 있다. 저는 이제 유명인의 특권을 이용해서 손쉽게 지난주에 예약을 했는데 유명인이 아닌 분들은 일주일 전에 예약하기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뒷담 안 깠습니다. 예약하려면은 한 한 달 전에 연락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언제 예약하셨죠?
저는 지난주에 유명인의 특권을 사용했어요.
본인을 되게 유명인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불만 있으세요?
<laughs> 프로 유튜버다.
제가 우리 집에선 제일 유명해요. 참나. 구름이 다음으로. 염색할까요? <laughs> 안 돼요?
염색은 안 돼요.
그러면은 커트만 하고 집에 가요?
<laughs> 염색하면 저거 해야 돼요. 탈색해야 돼요.
아, 오늘 그 깔끔하네요. 커트만 하고 집에 가겠네요?
제가 커트란 무엇인가를 보여줄게요.
오, <laughs> 좀 친해. 제가 무려 전기차를, 미래는 전기차다. 전기차로 예약을 했습니다.
하이브리드 말고 전기차다.
하이브리드는 1년을 넘게 기다려야 된다 그래가지고 거의 그림쌤 예약하는 것만큼 힘들어서. 전기차는 근데 가격이 너무 비싼 거예요. 이왕 비싼 거 독일제로 가자 이래가지고 독일차를.
오, 진짜 비싼 거 샀네.
그래서 약간 후회 중이에요.
어디서 주제를 모르고 깝쳐?
제가 나중에 태워드릴게요. 저 운전 진짜 못하거든요.
그래요. 제가 알려줄게요.
오, 면허 언제 따셨어요?
저 한 10년 전?
아씨, 나이 나오네요.
전 월요일에 가끔 연락해볼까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생각만.
생각만?
실천에 옮긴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휴. 근데 제가 머리를 몇 번 길러보니까 짧은 단발이 제일 편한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아쉽죠.
이런 아쉬운 소리를?
뉴진스 못해서.
뉴진스 못하네. 영원히.
<laughs> 영원이라고는 못 박아버릴 필요는 없는데.
영원히. 영원히. 머리 일단 한번 감아야겠어요.
아, 네.
미치겠어요.
어째 냄새가 안 좋아?
네.
제가 멋있는 안경 씌워드릴게요.
와, 샴푸만 하고 하는데 벌써 마음에 들어요. 세상에.
이게 바로 접니다.
본격적인 기술의 향연이 이어집니다. 여러분 깜짝 놀라지 마세요.
CG로 해주세요, CG. 햄튜브님 CG 되죠?
네, 그럼요.
이거 한번 회오리 아시겠죠?
까불지 마라.
또 뭐 썰 같은 거 없어요? 영상에 쓸만한?
너무 좋은 썰 하나 있죠?
기대된다.
기다려봐요.
더 이상 가만히 있지 못하겠어.
기다려봐요.
얼마나 기다려?
그림쌤이 진짜 재밌는 썰을 지금 준비해 오실 거거든요. 자지러질, 짬지러질 준비하세요, 여러분. 아셨죠? 근데 여기가 너무 조용해가지고 지금 살짝 쿵 민망한데.
찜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브로바를 다녀왔는데요. 눈썹에 여드름이 났어요.
뭐 하고 계세요?
제가 최근에 브로바를 다녀왔는데요. 눈썹에 여드름이 5개가 한 번에 올라왔어요.
<laughs> 오늘 관리의 날이었네요.
히히히히히. 그쵸?
햄튜브님 축하하는 걸 좋아하세요?
네.
축하받는 걸 좋아하세요?
<laughs> 저는 축하받는 게 좋아요.
한결같으시네.
네.
아, 어떡하지? 저 축하받을 일 있거든.
저는 축하하는 것도 좋아한답니다. 설마 안 열어봐도 돼요? W invitation 초대장이 하나 왔는데요.
잠시만요. 머리 말리고 뜯어보세요.
네. 이름이 웃겨요?
저 방금 진짜 이게 뭐라고 떨렸어요.
<laughs> 제가 결혼식 참석 안 하는 걸로 유명하거든요. 머리도 되게 잘 말리신다.
그쵸? 이게 바로 짬이라는 거예요. 언제 또 집에서 앞머리 자르고 그러시겠네요.
컨텐츠 또 <laughs> 앞머리 자를 때 추천하는 가위가 있다면 주방 가위 아니면 사무 가위?
그 킹킹가이 알아요? 우와, 오랜만.
까르르! 옛날엔 앞머리 자르면은 좀 되게 어려 보였는데 지금은 앞머리 자른 사람이에요.
지금은요? <laughs>
오, 웨딩.
제 청첩장이에요. 근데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보자. 웨딩도 모자이크. <laughs> 오.
<laughs>
<laughs> 오, 축하합니다.
감사해요.
이렇게 또 한 명 가네요.
어떠세요, 소감이? 한 명 가니까?
<laughs> 섭섭하고요. 아쉽고요.
유부녀 되실 의향 있어요?
의향은 있는데 의지? 이런 것도 있죠. 옛날에도 이런 머리를 했었던 것 같은데.
옛날에 했잖아요. 조금 긴 버전.
아, 맞네.
역시.
드라마 좀 보시나 보네요.
요새 뭐죠? 저 요새 39을 봤어요. 알아요?
아니요. 한국 드라마예요?
닥터 차정숙.
아, 그건 알죠.
그 세대잖아요.
지금 엄정화 컷 아니에요, 지금?
어머!
차정숙 컷 아니에요?
<laughs> 차정숙 컷인데?
<laughs> 차정숙 컷으로 노선 바꿔야겠는데?
왜 ND로 시작했는데 왜 차정숙이지?
여러분 어떤가요? 정숙이라고 불러주세요. 최정숙, 정숙. <laughs> 엄정화라고 하지 않고 캐릭터 이름으로만.
정숙.
제가 롱런하는 이유죠. 살아남는 <laughs> 비결.
똑똑한 사람이었네.
오, 그게 왜 나오지? 오!
아니, 이거 해드려야죠.
오! 재밌는 썰풀거리 없냐고 물어봤는데
아, 재밌는 썰풀거리 없냐 그래서 제가 저걸 가져왔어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이러고 청첩장을 주신 게 그게 썰이에요?
그냥 결혼한 썰.
아,
<laughs> 어떻게 러브스토리 제 남자친구 만났을 때부터 쭉 읊어드려요?
아, 괜찮아요. 다음에 머리 기르고 또 재밌는 거 하면 되죠. 그림쌤이 하고 싶은 거.
나중에 제가 붙임머리 해줄까요?
아니요, 그것만 빼고. <laughs> 재밌는 거, 재밌는 거.
재밌는 거?
네.
이렇게 사람이 <laughs> 재미를 찾아요. <laughs> 햄튜브 채널 재밌는 콘텐츠 채널이에요? <laughs>
열심히 할게요, 제가. <laughs> 헷갈리지 않도록. 근데 앞머리가 벌써 눈을 막 찌르는 것 같아요.
근데 안 돼요.
안 돼요?
이게 콘텐츠예요.
정수컷 완성입니다. 수고하셨어요.
끝.
끝.
끝을 가볍게 해드렸어요.
너무 가벼워요. 머리를 빡빡 민 것 같아요. 가을에 만나요. 안녕.
근데 오늘도 좀 새로운 스타일이긴 하다, 그치?
네, 너무. 이거 인기 많을 것 같은데요? 햄구들이 다 따라하겠는데요? <laughs> 아, 오지 말라는 거. 햄튜브. 햄튜브. 안녕히 계세요. 머리 어때?
19살 같아. 주민등록증 보자 그러겠는데?
고마워. 뭐라고?